안녕하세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<laughs> 우리 하얀나비들의 어, 이천십사 년 갑오년 신년회를 여기 광화문에서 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요. 저 오늘 준비해 오신 저 우리 세월님께서 그 저기 뭐야, 어, 왜 나오세요 빨리. 잘 진행해 주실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준비를 안 해갖고 와서 음, 죄송합니다. 좋은 시간 되시고요. 맛있게 드세요.
아유, 죄송합니다. 맨날 앉아서 듣기만 하다가 앞에서 마이크를 잡으니까 좀 너무 쑥스러운데요. 어쨌든 신년 모임으로 만났는데, 아유, 고맙습니다. 신년 모임 치고는 너무 늦게 그 자리하게 됐는데요. 오늘 카페가 이천이 년, 이천이 년 월드컵이 한창 진행될 때 전 국민이 환호하고 그럴 때 카페가 만들어졌더라고요, 보니까. 그러니까 정확히 십이 년 전인데, 십이 년 전이면 우리 카페가 여기 말띠가 되더라고요. 근데 한 바퀴가 돌아서 이제 말띠가 됐는데, 에, 그 십이 간지 중에 그 동물들 중에 말처럼 잘 뛰는 그 동물이 없는 것 같아요. 리듬이 있고 힘이 넘치고. 그래서 우리 카페, 말띠 카페이기 때문에 올해는 아주 질주하는 한 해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 가정과 직장과 그리고 우리 카페가 말이 질주하는 것처럼 모든 일이 순조롭게 한 해가 잘, 어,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제가 여기 왜 나와 있는지 잘 모르겠고, 어쨌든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시고 우리가 이제 어, 인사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인사하고 그 뒤에 우리 김정호 카페의 큰 사업 중에 하나, 하나인 담양의 그 노래비, 정호님 노래비 그 지금까지 진행돼 온 사항하고 앞으로 해야 될 일들 그런 거 지기님이 잠시 설명해 주실 거고요. 일단 우리 운영진을 좀 소개하겠습니다. 다 나오시죠? 운영진. 네. 계실래요?
이 우리 꽃잎지기님은 그러니까 우리 카페에 살아있는 뭐 레전드죠. 과거의 글이나 뭐 사진들 속을 들어가 보면 구석구석 그 사랑과 열정이 구석구석 스며들어 있습니다. 그런 노력들이 있어서 오늘 우리들이 이런 흥겨운 자리를 갖게 되는 게 아닌가, 뭐 아닌가가 아니고 그렇게 <laughs> 그런 자리를 예, 만들어 주신 분입니다, 사실은. 그래서 우리 카페 지기이신 꽃님님을 소개합니다. 그 다음 우리 예사모님. 예. 예, 예 안 하면, 아니요 하면 죽습니다. 무조건 예입니다. 우리 운영 참 미인이십니다. <laughs> 아,
먼 길 가까운 길 오시느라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만나뵈서 너무 반갑고요. 이천십사 년도 우리 하얀나비 회원님 한 분 한 분 행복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, 어, 대박나시기 바랍니다. 하얀나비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
어, 그 다음 우리 써니 윤희님, 우리 카페 회계해 주시고 똑소리 나는 우리 운영자 써니 윤희님입니다.
예, 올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 예, 자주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은 우리 노랑남이님이십니다. 음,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나시고 조금 전에 얘기하다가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뭐 어떻게 된 거지 이게?